요양보호사 티비 이길원입니다. 오늘의 요양보호사 뉴스, 이십삼 일 스튜디오를 찾아와 인터뷰한 구리시 소재 김모 요양보호사 등 연차 유급휴가에 대한 인터뷰를 하였는데요. 보시지요.
우리는 어, 스물네 시간을 근무를 하잖아요. 그러면서 자기가 이걸, 이걸 빼주면서 연차를 올해를 안 주겠다고 한 내력이에요, 이게.
음,
이게 퐁당랑이니까 일 일 근무 이 일 쉬는 거지.
음, 음.
예. 그 추가 근무 열여섯 개를 연차로 대체.
그리고 총 근무 시간 인정은 이거 열여섯 시간밖에 안 하잖아요.
예.
하루. 과연.
계약서를 한번 보고 올해 건데요.
음,
제가 이걸 가지고 어느 무료 노무사한테 한번 찾아간 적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랬더니 노무사분이 싹 읽어보더니 이게 이거 제일로 밑에 희미하게 있는 거 읽어보세요.
음, 음. 연차 휴가는 근로기준법에 따로 돼.
응.
노인 요양 공동 가정생활 운영상 연 십육 개 연차를 대체하도록 한다.
응.
요거는 무효예요, 무효.
응, 응. 그러니까 하나도 안 준다 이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무효예요, 무효.
어, 그래서 이 말을, 이거를 갔더니 그 무료 상담하는 노무사는 이거를 지급받을 수 있는 게 해라 그렇게 하고, 그랬는데 이걸 가지고 고용노동부에 제가 의정부에 또 갔어요.
그렇지, 예, 맞아. 예, 예, 그랬더니
거기서는 이게 법령에 있는 말이래. 그러니까 또 물어보니까 화를 내.
애들이
법령에 있다고 했잖아요.
그냥 장, 그러니까 장난한 거예요.
이러면서. 예.
그래서 선생님이 장난을 당한 거지.
이제 상담하러 왔는데 그랬어. 예, 예, 예,
그러니까 상담했을 때 안 된다 그러면 안 올 거 아닙니까?
예,
일이 줄어드는 거지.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대체할 수가 없어요. 이, 이 자체가 연차는 수당을 주고 뭐 어쩌고 그러는 게 아니라 휴가를 가도록 하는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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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휴가권이란 말이에요. 휴식권. 노동자의 휴식권이에요.
그러면, 예,
이렇게 대체하도록 지네들 맘대로 한 거는 휴가를 안 보내준 거거든.
예. 그러니까 법령에도 이게 없다는 거야. 예. 이, 이, 아니, 노무사 그 말은 이, 이런 법은 없다 이 말이요.
있지 왜 없어. 그렇지. 응, 응.
그 무료 노무사분은 이런 법은 없으니까 해라 이렇게 하고, 만약에 이걸 그러면서 그 담당 직원을 잘 만나야 돼요.
그렇지. 음. 음, 그렇지.
어, 그냥 대충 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고 하니까 잘 만나야 하는데, 만약에 이런 식으로 그렇게 우리한테 말을 하면 국민신문고에 고발한다고 해라. 그러면은 오히려 조금 뜨끔할 수가 있다. 이렇게 하시라더라고, 이 노무사분은.
자, 보세요. 사용자는 일 년간 팔십 퍼센트 이상 출근한 근로자에게 십오 일의 유급휴가를 주어야 한다. 줘도 되고 안 줘도 되는 게 아니에요. 주어야 한다. 딱 돼 있어요.
줘야 한다.
자, 보세요. 백육십 조입니다, 이게. 육십 조 위반할 때는 어떤 벌이 있네. 벌이 있어요. 벌칙, 백십 조.
이 년 이하의 징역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 휴가 안 줬을 때. 이렇게 놓은 건 휴가 안 줬다는 입증이에요.
인터뷰에서 의정부 지청 노동감독관은 법령에 있다고 한 것은 진정인 요양보호사가 모른다고 장난을 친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장난을 많이 치죠. 그래서 돌려보내면 자기들 일감이 적어지는 겁니다. 근로 형태는 퐁당당이고 계약서 이십일 년 것, 무료노무사가 제일 밑에 기록한 근로계약서 연차휴가는 근로기준법에 따르되 공동가정생활시설의 운영상 연 열여섯 개 연차를 대체하도록 한다. 이 근로계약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주 사십 시간의 근로계약을 했기 때문에 월로 환산하면 백칠십사 시간이 됩니다. 그런데 퐁당당 근무는 월 십 일 백육십 시간입니다. 여기서 잠깐, 월 이백사십 시간은 구속시간이고 구속시간이란 요양원에 있는 시간을 말합니다. 휴게시간을 뺀 근무시간은 백육십 시간이고 팔십 시간이 휴게시간으로 월 팔십 시간을 착취당하고 있는 셈입니다. 이 인 기준 팔십 시간을 착취당하는 거죠. 어쨌든 백칠십사 시간 근무해야 하는데 백육십 시간 했으니 십사 시간이 부족하다는 거죠. 이 부족한 시간을 연차로 채우고 더 나아가 주간 근무로 보충하겠다는 뜻입니다. 일단 근로계약서에 날인한 것은 합의계약으로 유효합니다. 하지만 연차유급휴가 규정은 근로기준법의 규정이고 근로계약에서 휴가권을 없애버린 것이지요. 그래서 근로기준법 제십오 조 제일 항 이 법에서 정하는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근로조건을 정한 근로계약은 그 부분에 한하여 무효로 한다. 제이 항 제일 항에 따라 무효된 부분은 이 법에서 근로기준법이죠. 정한 기준에 따른다. 근로계약서에 연차휴가 안 가겠다고 합의한 근로계약서를 작성하였다면 대처 방법, 퇴직 후에 연차유급휴가 미사용수당을 청구하는 방법으로는 안 되는 이유. 노무사는 한번 해보라고 했지만 우선 합의한 근로계약 때문에 안 된다는 거죠. 근로조건으로 연차 안 가고 일은 그만큼 안 한 겁니다. 그런데 수당을 달라면 그건 안 된다는 거죠. 받을 돈이 없는 거지요.
따라서 퇴직 후에 미사용 수당으로 받기는 어렵고요. 근무하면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갈등 관계에서 얼굴을 붉히지 아니하고는 권리를 찾기 어렵다는 점에서 단점이 있습니다. 오늘 인터뷰한 요양보호사들은 노조에 가입했고 단체 교섭을 요청하니까 갈등은 이미 있는 거고요. 노조위원장인 제가 가르쳐드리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연차는 대체로 하겠다는 근로계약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단체 교섭 요청서에 인터뷰에 응한 요양보호사 이 인의 연차 유급휴가 사용 통보를 팔월 중에 각각 날짜를 달리하여 오 일을 사용하겠다고 통보합니다. 그리고 그날에 휴가를 사용하면 됩니다. 사용자가 펄펄 뛰겠지요. 무단 결근이라며 해고 등 징계를 하겠지요. 징계를 할 경우 그때는 근로계약서에 의한 연차 대체는 근로기준법 제십오 조에 의한 무효를 주장하면 됩니다. 오늘 뉴스가 복잡한 연차 휴가에 대한 내용이지만 인터뷰 요양보호사가 투쟁하는 후속 뉴스를 통해 확실히 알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양보호사 뉴스 끝! 다음 요양보호사 필수 노동법 하루 한 가지. 근기법 제이십육 조 해고의 예고. 사용자는 근로자를 해고하려면 경영상 이유에 의한 해고를 포함한다. 폐업도 포함됩니다. 적어도 삼십 일 전에는 예고하여야 하고 삼십 일 전에 예고하지 아니했을 때에는 삼십 일분 이상의 통상임금을 지급하여야 한다. 삼십 일 전 예고도 아니하고 삼십 일분 예고수당도 주지 않는 경우, 퇴직 후 십사 일 내 안 줬을 경우 동법 제백십 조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오늘은 해설이 필요 없지요. 요양보호사 필수 노동법 하루 하나씩 끝! 요양보호사 티비 이길원입니다.